X는 마이너스 3일 때 다음 중 식의 값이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자, x가 음수네. 음수를 대입할 때는, 음수 대입 시에는, 음수를 대입할 때는 뭐를? 음수를 대입할 때는 반드시 무엇을? 괄호를 치고 대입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지. 자, 그럼 1번부터 식을 써보면 1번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니까 너 계산하면 이거 두 개 하면 2, 3은 6 마이너스 5, 답은 1. 2번 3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3 플러스 2, 너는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2, 너도 1. 3번 8 플러스 3 곱하기 마이너스 3 하면 8 플러스 마이너스 9, 답은 마이너스 1. 답은 3번 나왔지. 나머지 거는 너 한번 해볼까? 4번 10 마이너스 x의 제곱은 뭐야? 마이너스 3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너는 10 마이너스 플러스 9가 돼서 답은 10 플러스 마이너스 9 이렇게 한 번 더 써주면 얘는 플러스 1이 되고, 5번 x제곱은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3 곱하기 마이너스 3 플러스 1 계산하면 앞에 거는 플러스 9 뒤에 거는 마이너스 9 플러스 1 하면 답은 1. 그래서 답은 3번. 그 다음 x는 마이너스 4, y는 2일 때 이 식의 값을 구해서 정리를 해보면, 자, x에 마이너스 4, y에 2를 대입한 식을 쓰면 x에 마이너스 4 플러스 2, 4 곱하기 2 마이너스 x가 뭐야? 마이너스 4 곱하기 y의 제곱, 2의 제곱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계산 순서 여기 먼저 하고 여기 먼저 하고 빼는 거지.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분의 8 마이너스 마이너스 4 곱하기 4. 그럼 여기는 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마이너스 16. 다시 계산하면 마이너스 4 플러스 16 하면 답은 플러스 12. 5번이 되는 거고. 그 다음 자, x는 2분의 1, y는 마이너스 4분의 1일 때 x분의 1 마이너스 y분의 3의 값은, 자, 분수를 넣었더니 분수분의 분수가 나올 때는 뭐다? 나눗셈식으로 다시 나눗셈 기호를 나눗셈 기호를 뭐? 나눗셈 기호를 다시 쓰자야. 됐어? 그러면 x분의 1 마이너스 y분의 3을 다시 나눗셈 기호로 쓰면 1 나누기 x 마이너스 3 나누기 y가 되는 거지. 여기다 1 나누기 2분의 1 마이너스 3 나누기 마이너스 4분의 1은, 자, 나눗셈은 곱하기 역수 1 곱하기 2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4지. 그러면 2 여기는 요렇게까지 계산하면 뭐가 되니? 플러스 12가 돼서 답은 플러스 14. 5번이 되겠네. 그 다음 여기도 또 나왔다. 자, 이거 한 번에 식을 정리, 나눗셈 기호를 써서 다시 정리하면 4 나누기 a 마이너스 3 나누기 b 마이너스 1 나누기 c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4 나누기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3 나누기 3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나누기 마이너스 6분의 1. 역수로 곱하면 4 곱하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곱하기 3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6. 자, 그럼 내가 선생님이 여기서 계산을 아예 부호 가지고 여기 계산, 여기도 부호 따라서 여기까지 부호 다 해서 써주기만 하면 돼. 이럴 때는 얘는 마이너스 8 두 개, 마이너스 3 곱하기 3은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6은 플러스 6. 자, 이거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11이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3번. 그 다음 키가 h 센티미터인 사람의 표준 체중을 구하는 식이 다음과 같을 때 키가 160 센티미터인 사람의 표준 체중은, 자, 160을 얻다가 h에 대입만 하라는 소리지. 그러면 식을 다시 쓰면 0.9 가로 160 마이너스 100은, 자, 0.9 곱하기 60이니까 69, 54. 답은 54kg이 되네. 그 다음 지수는 지하철을 이용하여 등교한다. 집에서 학교까지의 지하철 요금은 750원이고 새로 산 교통카드에 2만 원을 충전하였다고 한다.
다음에 답하시오. 지수가 지하철을 이용하여 X회 등교하였을 때 교통카드 잔액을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자, 전체 금액에서 사용한 금액을 빼면 되니까 2만 원에서 X번 쓰면 얼마? 750X원이 되는 거지. 그 다음, 자, 지수가 지하철을 이용하여 20회 등교하였을 때 교통카드 잔액을 구하시오. X에다 뭘 대입해? 20을 대입하라는 얘기지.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마이너스 750 곱하기 20이야. 그럼 너는 2만 원에서 15,000원을 빼면 되는 거니까 너는 5,000원이 돼서 답에는 어떻게 쓰면 5,000원이라고 쓰면 되겠지. 이게 답이야.